승씨?
아니, 그럼.
The storm is coming, but I'm prepared. I'll be gone for a while, but don't be scared.
파이 먹을래? 아니.
I know that I'll be paying for the ride into the black hole.
시작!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. 사실 뭐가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재미없고요. 시원한 일이 좀 나왔어. 네. 근데 저는 저도 재미없고요. 근데 지금 거울의 방인데 넘어갈 수 있어요.
좀만 앞으로. 어, 좀만 뒤로. 어, 됐어, 됐어, 됐어.
승씨?
아, 여기는 놀이공원이에요. 기다려주고요. 재밌겠죠? 나 오늘 어떠냐? 어, 섹시해.
그냥 이게 뭐야? 승주의 사생활. 쳐다보네요. 네. 욕하는 줄 알았는데 지금 카메라 킨 거 알고 V를 날렸습니다.
그런 거 아니지?
아닌데?
나
짜잔. 시온이에요.
아니,
친구는 소연이에요. 친구는 채연이고 백칠십팔을 가진 아, 백구십이지?
야, 나 백칠십이라고.
아.
야, 나 지금
어? 첫눈 어때? 설악산에 첫눈 왔다고?
뭐래?
미친. 미친.
눈! 눈이 왔다고 지금 이 날씨에?
친구는 키만 크고 귀는 크지 않았어요. 여기 이디야예요.
여기는 어디야? 이디야.
끌게. 나한테 맨날 저런 거 하지 말라는 거.
이디야?
니네 어디야?
저거 안 사도 좋아하잖아.
니나, 니네 어디야?
자, 오늘은
내 발찍기. 안 찍히는데? 아, 스냅챗 찍자. 이렇게 못해. 어, 오. 오.
얘들아, 얘들아, 공공장소잖니?
뜨든.
아, 좀 조용히 해. 찍어주신 정수리 감사해요. 저희는 뭐냐, 박물관이 살아있다를 갔다가 버스 가는 길이에요. 안녕. 짜자잔.
아.
아니?
이 정도면 이쁘게 나와.
어? 뭐야 너?
알지?
<laughs> 진짜잖아.
진짜잖아. 아니, 카메라 켠 줄 알고.
저희는 이제 뷔페 같은 곳을 갔다가 이제 어디 가죠?
우리 이제 머리 감았네 오늘.
플레이케이팝. 맞아. <laughs> 하여튼 그런 곳에 갑니다.
이거 늘 거니?
응.
아싸.
미래 유튜버래요. 예. 응? 입으로 불러도 잘려? 너가 잘 부르면 잘릴 수도 있어.
그럼 엠알, 엠알 틀어.
<laughs>
그럼 내가 부르면 잘리겠네?
뭐? 몰라, 나 아, 어디 찍는 거야? 안 돼. 공부해? 아, 김원수.
오늘 시온이 머리 감았어요.
이거 넣지 마.
아하, 이거구만. 친구가 방 없어.
나야?
가보자. 남자야, 남자. 남자 만나러 간다.
남자야?
다리 돌릴게.
열두 시.
야, 네가 여기 앉으면 안 돼, 유수.
어, 채연이의 발.
아, 안 돼. 싸가지 없어.
<laughs> 어, 여기도 발. 어, 발이 많네요. 똥마려?
유수빈.
화이팅. 승주 언제 오지?
안 오면 좋겠어.
바뀌잖아.
왜 바뀌어? 그럼 이게 이렇게 흔들려서 그런가?
그런가 봐.
힘들어, 방금.
야, 뭐야. 야.
꼰대다, 꼰대. 승주랑 제가 여기 앉기로 했었거든요.
나왔어?
근데, 아, 저기, 승주야?
안 폭포 찍을 거야. 그래서 야생마 같다.
야생마.
레알로 이것도 뭐야. 진짜. 야, 뭐해? 어머머, 야. 야, Kim승주, 윤서야, 유시훈, 이채. <laughs> 안서요. 야, 이찬 얼굴 왜 이렇게 잘 보여, 근데? 어. 이세은.
내 카메라 나올 것 같아서.
야, 이찬, 너 잘 어울려, 옷이랑.
야, 갔어! 싸이 갔어!
야, 왜 갔어?
싸이,
싸이 아까 했어. 와. 야, 문어 두 마리 옆에 끼고 있는 것 같아.
이거 어차피 다시 주잖아. 맞아. 음. 가자. 어머, 어머. 아, 개부럽다. 다시. 큐알코드? 네. 어, 잠깐만. 어? 어?
아니, 아니, 뭐. 야, 자리 바꿔. 내가 쌍기한테 앉을 거야.
둘,
나 여기.
라고 저는 카메라 보면서
알겠어.
힙합 셋.
여보세요? 그래요, 파. 이러고 가. 오, 그래. 어. 오.
다른 애들 어디 갔어?
여기 있어, 다른 애들.
다른 애들 코가면 어떡해?
무섭게.
돌진하네.
좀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안녕.
아, 왜 사진
캡처해서 쓰세요.
저기 안 할래요. 딴 데 가요.
화장실에 왔거든요.
존나 웃겨.
어.
십 번.
저는 구 번 사진작가.
사진작가의 얘는. 안녕.
어, 뭐야, 이 정물을 만들기.
너네 설마 또 문 잠가서 춤춰봐!
춤추면 열어줄게. 춤추면 열어줄게. 시, 시, 시작! 야, 나 오늘 은수랑 갈래.
아, 왜? 야, 원래대로 해, 원래대로.
나가 그냥.
옷이 없어.
아, 야, 이게 입장이었어. 어, 아싸. 싸.
저는 지금 옷을 갈아입고 누워있어요. 얘들아, 초코파이 먹을래?
아니.
<clears throat> 내가 줘야지. 제가 애들한테 파이를 드릴 거예요. 아, 들... 얘들아, 파이 먹어. 나 정말 츤데레인 것 같아. 그래서 저희는 한 시간 반 동안 시간이 남아서 수에서 영상을 제일 많이 찍은 것 같은데 이렇게 놀 거예요. 예! 저희가 삼십 분 전에 일어나가지고 겁나 바빠요. 제 티도 보라색, 주스도 보라색, 손톱도 보라색. 엠씨여서 없는 건가?
그럼 말했잖아.
뭐라고?
오, 너무 잘 보인다.
우린 목까지만 나와도 돼. <laughs>
우리 찍어도
멈췄네, 민망하게. 바닥에서 찍어야지. 아, 저희 지금 가고 있어요. 레크레이션.
여기서 응원 잘하는 친구들한테.
탈락! 들어가세요.
어떡해.
아, 미친 것 같아.
어, 어떡해.
나 지금 처음으로 웃지 않았니, 드라마에서?
맞아, 맞아, 맞아.
여러분, <laughs> 먹을 수 있는 막.
불닭볶음면.
저 우동이야, 그냥.
이 번이.
오이는 박봄 씨에게로 돌아가게 되는.
오늘 춤을 췄는데 망했어요.
됐다. 행복한
나 너나의. 파인이랑 합쳐서 슈- 슈퍼하면 뭐 만들었잖아.
뭐?
아, 치즈볼 다 먹었어. 아, 넣어볼게요.
아, 잠시만요. 네, 뭉친 것들을 으깨줍니다.
남자 존나 좋아.
투하.
투하.
예.
자, 흔들어주세요.
네. 아, 저기.
어머, 어머, 어떡해.
내가 남자 잘 뺏을 거니까.
응.
근데 꼭 줘야 돼.
어. 응, 거시기 한데요.
뿌링치즈?
완성! 맛있어 보이나요?
네. 맛 평가 좀 해주세요.
아, 이 가루를 이 안에 넣는 거야. 어때?
우리 이걸 먼저 묻히고 이걸 묻혀볼래?
너 머리가 똑똑하다.
오, 잘
오! 여러분 다시 꿀팁! 여기를 묻히고 지면 진짜 똑똑하다. 이렇게 되네.
그렇다고 듣고 있어?
그래. 좀 더럽긴 하지만 괜찮아요.
괜찮아요?
내가 먹을 거니까.
네.
승주야, 베란다 문 좀 닫아줄 수 있겠니?
부탁해. 잠깐 저기 해봐.
저는 그런 여자.
아, 저기 해봐.
닫아주고 올게.
음, 너무 고마워, 승우야.
와, 진짜 깨끗하다. 우와. 진짜.
잘생겼어.
손 들고. 좋은 게 아니야. 넌 잔 거야. 그거는 <laughs> 뭔 졸았어.
머리 맘마 머리가 말렸어. 아, 근데 지금 내가 시원한 물 한번 마실게.
너 자면 눈 밑에 치약 바를 거라니까.
아.
머리에 치약 뿌리더라 걔네.
아, 김송자 나한테 그렇게 할까 봐 못 자겠어.
화장실 불 좀 꺼줘, 민정. 네 친구다 옆에.
우리 쪽
신났네.
오늘 약속 있어?
너무 짜증나.
예쁘게 나왔다는 영상 보여주세요.
없는데요.
짜증나?
아, 짜증나.
이제 찍고 있네. 저희 엄마 뼈다귀 해장국 사진을 보고 뭐야 이거? 음식물 쓰레기야? 야, 중일 때 써. 이거 또. 아, 야, 우리 한라산 안 가도 되겠다.
뭐야?
저기 있다. 띵띵 빠라바라밥.
야, 무슨 거 볼 거냐고.
아, 꺼. 재미없어.
그러니까 사람들이 카메라를 이렇게 돌려서 봐야 될 것 같지 않아? <laughs> 아니야.
인스타 팔로우 해주세요.